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벡스컴 박시장입니다. 촬영하는 뒷 공간이 좀 많이 달라졌죠? 아직 완성이 된 상태는 아닌데 완성이 될 때까지 마냥 기다릴 순 없어서 이렇게 촬영을 해보고 있습니다. 많은 분들께서 저희 벡스컴을 도와주셔서 이번에 확장 이전을 하게 되었고요. 배경도 좀 다른 느낌을 줘보고 싶어서 공사 중에 있습니다. 아직 로고가 도착을 안 해서 확 느낌이 살지는 않는데 조금씩 예쁘게 꾸며보도록 할게요. 오늘은 2월 월간 견적 영상의 업데이트를 해보고자 합니다. RTX 5080과 5070 Ti도 출시가 되었고 단종된 제품들도 있어서 변경된 구성들이 상당히 많거든요. 이제 4000 시리즈에서 5000 시리즈로 넘어가는 그런 느낌이 많이 나네요. 변경된 부품들을 조금씩 얘기 드려보자면 RTX 4060 Ti의 수급이 워낙 안 좋은 상태라서 가격이 꽤 많이 오른 상태고요. 근데 이 제품을 대체할 5060이나 5060 Ti를 기다리려면 또 한두 달이 있어야 되기 때문에 당분간은 어떻게든 4060 Ti를 구해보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4070은 시장에 재고가 조금 남아있는 것 같은데 4070 슈퍼는 이제 5070 Ti와 5070으로 대체가 되면서 완전히 단종으로 가는 것 같고요. 시장에 재고도 없네요. 4070 슈퍼급을 구입하려고 하셨던 분들께서 5070 Ti를 구입하려고 하면 금액차가 굉장히 큰 편이라서 부담이 많이 되실 거고요. 3월 5일로 예정된 5070이 출시되면 그때 가격대를 보고 선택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당연히 2월달 남은 기간에도 월간 견적 PC를 구입하시는 분들께는 키보드와 마우스, 장패드 서비스 드리고 있고요. 별다른 신청하시지 않아도 모든 분들께 보내드립니다. 자, 그럼 변경된 2월 월간 견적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30만원대는 기존과 동일하게 AMD 3200G CPU를 이용한 사양으로 내장 그래픽이긴 하지만 성능이 꽤 괜찮아서 사무용과 영상 감상용으로는 충분한 성능이고요. 롤과 피파 등의 게임을 즐기시기에도 가성비가 좋습니다. 다음은 60만원대입니다. 60만원대로 설명드리긴 하지만 거의 70만원에 가까운 금액이고요. 인텔 i3 12100F와 라데온 RX 6600의 조합으로 롤이나 발로란트, 배그, 오버워치 등의 게임을 즐기기에 충분하고요. 롤과 발로란트는 풀옵션으로 플레이하셔도 문제가 없고 배틀그라운드는 국민 옵션으로 하시면 되겠네요. 최대한 저렴한 금액으로 고사양 게임들을 즐기고자 하시는 분들한테 알맞는 사양이고요. 이 구성에서 CPU를 좀 더 올리게 되면 AMD 라이젠 5600이 장착되고 70만원대가 됩니다. 게임 성능이 큰 차이 나는 건 아니지만 6코어 12thread로 멀티코어가 넉넉해지면서 좀 더 여유롭게 플레이가 가능하고요. CPU를 많이 활용하시는 게임 시에도 도움이 됩니다. 80만원대는 70만원대에서 그래픽카드를 RX 7600으로 올려준 사양입니다. 라데온 RX 7600은 지포스 RTX 4060과 비슷한 성능을 갖고 있으면서 가격이 약 8만원 정도 저렴하기에 가성비가 상당히 좋은 모델 중 하나입니다. FHD 해상도까지는 아주 쾌적하게 게임들을 하실 수 있을 거예요. 90만원대로 올라가면 그래픽카드가 RTX 4060으로 장착이 되네요. 성능 면에선 80만원대와 큰 차이가 있는 건 아니지만 라데온보단 지포스를 선택하시는 분들이 훨씬 많은 편이고요. AMD 5600 CPU에 RTX 4060 정도면 대부분의 PC방 정도의 성능을 충분히 내기 때문에 FHD 해상도까지는 아주 쾌적하게 게임들을 즐기실 수가 있습니다. 이 구성에서 CPU를 인텔로 변경하게 되면 i5 12400F가 장착되고 AMD 구성 대비 약 5만원 정도가 상승합니다. 성능 면에선 AMD 5600보단 인텔 i5 12400F가 약간 더 빠른 편이고요. 큰 차이가 있는 건 아니니까 CPU 브랜드 선호도에 따라서 선택을 해주시면 되겠네요. 110만원대로 올라가면 그래픽카드가 4060 Ti로 변경이 되고 성능도 많이 올라갑니다. FHD 해상도는 거의 다 풀옵션 가능하고요. QHD 해상도에서도 꽤 좋은 성능을 내주는 편이라서 가장 인기가 많은 그래픽 카드인데 최근 물량이 너무 없어서 구하기가 어렵다는 단점이 있네요. FHD 해상도와 QHD 해상도 모니터를 쓰시는 분들한테 적합한 구성이고요. 이 구성을 인텔 CPU로 변경하게 되면 120만원대가 되고 12400F와 4060 Ti의 조합이 됩니다. 성능은 110만원대와 큰 차이가 나는 건 아니라서 예산이 조금 남는 분들이나 인텔 브랜드를 좋아하시는 분들한테 적합한 구성이 되겠네요. 130만원대를 올라가게 되면 인텔과 AMD CPU 두 가지 선택이 가능하고요. 인텔부터 보여드리면 i5 14400F가 장착되면서 CPU의 코어와 thread가 많이 늘어납니다. 게임 성능이 확 올라가는 건 아니라서 게임을 돌리면서 다른 프로그램들을 많이 켜놓는 분들이나 포토샵과 같은 작업도 하시는 분들한테 적합한 구성이네요. 모바일 게임을 여러 개 켜실 때도 도움이 될 거고요. 작업을 많이 하신다면 메모리도 32기가로 변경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AMD 130만원대를 보면 게임용이라 보시면 되고요. 7500F가 사용이 되면서 성능이 많이 올라갑니다. 메모리도 DDR5가 적용이 되고 7500F와 4060 Ti의 조합이라면 CPU 성능을 많이 타는 게임을 하셔도 부족함이 없어서 FHD와 QHD 해상도로 게임을 하시기에 좋고 나중에 그래픽카드만 5060 Ti나 5070급으로 바꿔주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네요. 인텔 구성으로 보면 i5 14600KF가 사용이 됐고요. 최근 가격대가 내려가면서 판매량이 꽤 많이 늘어났습니다. 그만큼 가성비가 좋아졌다는 얘기고요. 7500F보다 게임 성능도 더 높고 멀티코어가 훨씬 많아져서 작업도 병행하기에 딱 좋은 성능을 갖추고 있네요. AMD 사양보다는 10만원 조금 넘게 차이가 나니까요. 용도와 예산에 따라서 선택을 해주시면 됩니다. 가격대를 조금 더 올리게 되면 RTX 4070을 장착한 160만원대가 나옵니다. RTX 4070도 제품들이 슬슬 다 사라지는 상태라서 언제까지 판매가 가능할지는 모르겠고요. 다음 달에 5070이 출시되면 5070으로 교체해 놓도록 하겠습니다. 160만원대에서 다음으로 넘어가면 금액이 아주 확 올라갑니다. 중간 가격대를 받쳐줄 5070이 아직 없어서 그렇고요. 바로 5070 Ti 라인업으로 가볼게요. 200만원 후반대로는 인텔 i5 14600KF와 RTX 5070 Ti의 조합이 가능합니다. 5070 Ti는 출시된 지 며칠 안 돼서 재고가 극소량씩 있다 보니 수시로 모델이 변경될 수가 있고요. FHD 해상도는 말할 필요도 없고 QHD 해상도와 4K 해상도까지도 노려볼 수 있는 성능을 보여줍니다. 5070 Ti의 성능은 4080급이라 보시면 되니까 대충 감이 오실 거예요. 여기서 한 단계를 더 높여보면 AMD 라이젠 7 9700X와의 조합이 가능해지고요. 9700X는 8코어 16thread로 코어 수도 넉넉하고 게임 성능도 준수한 편이라서 7800X3D나 9800X3D와 같은 끝판왕 모델로 가기에 부담이 되는 분들께 딱 알맞고 작업 성능도 상당히 좋은 편이네요. 300만원대 초반으로 구성이 가능한 제품이었고요. 여기서 게임 성능을 더 올리고자 하신다면 CPU를 7800X3D나 9800X3D로의 선택이 가능해지고 예산에 따라 원하시는 제품 선택하시면 되는데 98X3D의 가격이 다시 또 오르는 중이라서 가성비를 고려하신다면 78X3D를 가시는 것도 괜찮겠네요. 다음은 RTX 5080으로 구성된 사양입니다. 선택 가능한 CPU는 78X3D와 98X3D고요. 78X3D 사양은 300만원 후반대에 제작이 가능하고 98X3D를 장착하게 되면 400이 넘어갑니다. RTX 5080은 한 장, 두 장 이렇게 낱장으로 재고가 매입되고 있어서 수시로 제품이 변경되고 가격도 변경될 수 있으니까 참고 부탁드리고요. 자, 이렇게 30만원대부터 400만원대까지 다양한 사양들을 소개해드려 봤습니다. 3월에 5070이 출시되면 200만원대에 비어있는 금액대를 채울 수 있을 거라 생각을 하고요. 최근 가성비가 좋아져서 많이들 찾고 계시는 9600X도 입고가 되면 다 같이 세팅을 해놓도록 할게요. 부디 70 라인만이라도 물량을 좀 많이 풀어줬으면 하는데 참 안타깝습니다. 영상 참고하셔서 PC 구입 시 도움이 되셨길 바라고요. 월간 견적에 소개해드린 부품 구성은 얼마든지 원하시는 부품으로 변경이 가능하니까 구입문의나 궁금하신 점은 상단에 있는 카톡이나 홈페이지로 문의 주시면 자세히 안내해드리도록 할게요. 오늘 영상 참고하셔서 PC 구입 시 도움이 되셨길 바랄게요. 저는 좀 더 깔끔해진 상태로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97% 수컷들을 위한 방송 벡스컴 박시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